러버덕 밴드야. 그때 터졌었잖아, 얘. <laughs>
<laughs> 흥했짱. 상어다, 상어.
강아지도 있어.
강아지야.
귀여워. 안녕.
야, 너 좀 편해 보인다?
어쩌라고.
프레디의 피자 가게 2라는 게임을 해봤는데 거기서 곰돌이가 너무 무섭게 나오더라고.
응.
꼭 그런 식이었어.
얘는 자이언트 베어라고 몸이 이만.
오.
<laughs> 아, 너무 귀여워 얘. 나 얘 좀 마음에 든다. 안녕. 이거야말로 난가. 안마기래 얘도.
오, 이거 바캉스 템들 많네. 이런 것도 요새 많이 쓰잖아. 쓰면 진짜 예쁘겠다.
맞아.
일본인이다.
이 입술 모양이 구워놓은 이유는 뭐지?
뭘 꾸면 적당할까?
계란?
계란? 지금 시즌에 딱 맞는 dolphin. 나 어릴 때 이런 수저통 귀여운 거 진짜 갖고 싶었는데.
하지만 엄마는 시장에서 사온 지퍼를 잘 주지. 필통 필통. 마카롱 같아.
진짜 마카롱 같다.
어머, 이거 엄청 부드러워.
와, 이거 코르크인 줄 알았는데 딱 만지기 좋게 다듬어놨어. 이건 진짜 나무인데?
어.
솜팡격파? 아!
<laughs>
내가 고등학생이어서 많이 샀을 것 같아.
우와, 뽑아 쓰는 물티슈. 휴지를 통이랑 같이 판다. 아니야, 내추럴 코튼솜?
자아 분열 <laughs> 온 것 같은데.
마스크팩이었어.
사탕인 줄 알았네. 그 영화 스파이에 먹으면 이거 먹잖아, 물티슈.
Delicious.
디자이너가 해서 그런 감성이 있네.
이거 화장할 때 얼굴에 이렇게 샤샤 파데 같은 거.
여기 폼클렌징, 그립, 미스트, 약간 정리함 필요한데.
너저분한 내 책상을 깨끗하게.
겨울에 쓰면 좋을 것 같아. 한 시즌 앞서 나가야 됩니다. 얼굴에 가까이 대지 말래.
너무 귀여워서 얼굴 대고 사진 많이 찍었나 보다. 선풍기잖아?
응.
보조 배터리도 된대.
엥?
2500A. 잠깐 정말 급할 때 쓰면 되겠다. 우와, 너무 귀엽다. 헐.
우리 강아지 닦일 때 쓰고 싶다.
<laughs>
얼핏 보면 애플인 줄. 따가다가다가다가다가다가. 게임할 때 보통 남자들 한 번 쓰고 버리잖아.
버려.
부숴서.